그 출애굽기의 말씀을 가지고 절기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받았는데요. 절기 신앙은 신앙을 회복하는 그 기회의 시간이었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확신을 다시 한번 다잡고 그 믿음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가운데에 삶은 늘 불안합니다. 삶은 늘 두려움이 있어요. 언제 무슨 일이 어떤 일이 생겨날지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의 삶인데, 그러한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 나의 삶을 돌보고 계심을 우리가 굳게 믿고 돌봐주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이를 위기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성도들의 삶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늘 귀를 기울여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버린 것이 아니라 가슴에 새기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고, 이러한 신앙을 회복하는, 이런 신앙으로 회복하는 것이 절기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다잡고 회복한다라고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요한복음 15장 1절과 그리고 17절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왜 나를 선택하셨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15장 16절 말씀 가운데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 1장 4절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심에 있어서 지금 선택한 것이 아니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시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 안에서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때가 되니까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믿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늘 돌봐주시고 인도하시고 보살펴 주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이유는 16절 말씀 가운데 과실을 맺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열매를 맺게 하시겠다라고 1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과실이, 맺은 열매 맺는 과실이 낙과되지 않고 항상 이게 열매 맺는 상태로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열매 맺는 이 열매가 우리가 보면은 이 과일나무들의 열매를 많이 열렸을 때에 중간에 다 낙과를 하고 다 떨어지고 낙과를 하고, 그리고 가을에 농부가 추수할 때까지 그 붙어있는 열매는 열매를 맺을 때보다 훨씬 적습니다. 적은 열매가 끝까지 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건 이 열매를 맺게 할 뿐만 아니라 열매를 맺는 이 열매가 낙과되지 않고 잘 자라서 결실하여 하나님이 추수할 때까지 이 열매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과일 열매는 가지에서 맺습니다. 나무 둥치에서 맺는 게 아니고 가지에서 맺게 됩니다. 그러니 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게 되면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이 이 가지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붙어 있으면은 이 생명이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생명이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그 가지가 살아있게 되어서 그 가지가 때가 되면은 잎이 피고 꽃이 피고 그리고 과실을 맺게 되고, 맺은 과실이 점점점 크게 자라게 됩니다. 그러나 이 가지가 나무에게서 떨어지게 되게 되면은 죽어 말라지게 됩니다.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붙어있지 않으면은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고, 이 죽은 가지는 말라지게 되고 그 가지는 주인이 잘라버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5장 4절에서 6절 말씀 가운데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은 절로 가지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우리가 생명이 연결되어져 있게 되고, 그리고 때가 되면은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은 것처럼 우리가 또 역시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은 이와 같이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가지가 이 나무에 붙어 있지 않게 되면 열매 맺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져 말라지게 되어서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가지가 되어지게 되고 사람들은 이걸 모아서 불에 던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열매 맺은 가지는 나무에게 붙어 있으면은 그 가지에 붙어 있는 열매가 잘 자라서 결실하게 됩니다. 가지가 이 나무에 붙어 있게 되면은 열매를 맺게 되고 또 그 열매를 맺은 가지가 계속해서 붙어 있으면은 그 열매는 잘 자라게 됩니다. 열매를 맺었지만 이 결실하지 못하고 중간에 낙과되게 되면은 이 열매를 맺은 의미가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거예요. 맺은 열매는 중간에 낙과되지 않도록 해야 되고 그것이 끝까지 결실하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열매는 낙과되어서 땅에 떨어진 열매를 찾는 것이 아니라 가지에서 결실하여 있는 열매를 찾고 있습니다. 가지에 결실한 열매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매가 결실을 잘 하려면은 이게 그 가지가 나무에 잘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계속해서 생명이 유지되고 그리고 그 뿌리로부터서 이 영양분을 충분하게 공급을 받게 되고 또 그 공급을 받게 되므로 열매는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게 됩니다. 이 열매가 이 영양을 공급받지를 못하게 되게 되면은 잘 자라지 못하게 되고 이게 잘 자라서 결실하게 되고 익어지게 되면은 때가 되면은 주인이 와서 추수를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15장 2절 말씀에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버리시고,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자르는 건 당연한 것이에요. 제버리시고, 그 다음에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이 앞부분 말씀, 무릇 과실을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잘라버린다 라고 말해요. 가지 안 맺는 건 필요 없으니까 잘라버리고, 뒷부분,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하게 한다. 그림을 하나 좀 보겠습니다. 이 포도나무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농사는 포도나무가 주로 이제 많이 짓기 때문에 왼쪽에 위에 쪽에 있는 그림은 현대 사람들이 포도나무 짓는 그림인 거예요. 현대 사람들은 욱으로 올려서 이렇게 이제 짓죠. 이 뿌리가 이게 땅에 닿지 않고 땅이 지면에 높을 수. 그런데 고대 시대 때, 그 다음 이 그림은 고대 시대 때의 포도 재배하는 방법이에요. 저렇게 지주대를 세우는 것은 생각하지 못했고 <coughs> 그만한 또 어떤 뭐도 없으니까 그냥 땅에서 넝쿨어져 가는 대로 기르는 거예요. 땅에 이렇게 넝쿨어져. 보편적으로 땅에 이렇게 넝쿨어져 가게 됩니다. 다만 이제 포도밭 바깥에는 이제 돌로 이제 울타리를 치는 거 외에 저렇게 이제 자라게 되면은 포도 열매가 이제 저쪽 그림 보면은 포도 열매가 저렇게 이제 뻗어가면서 열매가 이제 열리게 돼요, 이제. 그런데 이 포도 이 가지는 마디마디마다 순이 나기도 하지만은 뿌리도 내려요. 포도를 지어 보면은 그 마디에서 새순이 나기도 하지만 거기서 새로운 뿌리도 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땅이 가까우니까 뿌리를 내리게 되는, 뿌리를. 그래서 이 가지에서 뿌리를 내리게 되고 뿌리 내린 그 다음 가지에서 포도가 열려지게 되게 되면은 이 포도의 영양분은 저 원뿌리에서 영양을 공급받는 것이 아니라 중간 뿌리에서 내리는 그 뿌리에서 영양을 공급받게 되고 원뿌리에서 오는 영양분은 차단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과일이 조그마할 때는 이 중간에서 내리는 이 뿔은 많이 뻗지를 못하고 이제 조금 뻗는데 거기에서 오는 영양분이 적을 쓸 때는 충분하게 공급이 되지만 이 열매가 자라게 되면은 이 열매가 필요한 영양분을 중간 매디에서 내렸던 이 가지에 의해서 공급받는 것은 뿌리가 약하니까 영양이 부족해요.
그래서 잘 자라지를 못합니다. 낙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 포도 열매가 잘 자라게 하려면은 원뿌리에서 오는 영양분을 받아요. 원뿌리는 이 뿌리가 넓고 깊고 넓게 여러 개의 뿌리가 퍼져 있기 때문에 이 영양분이 빨아들이는 것이 훨씬 많으니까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돌을 받쳐놓는 거예요. 뿌리가 내리지 못하도록. 뿌리가 내리면은 잘라버려요. 뿌리가 내리면은 내리지 못하도록 잘라버리고, 그리고 그 뿌리가 땅에 내리지 못하도록 돌을 받쳐 놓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원뿌리에서 오는 영양을 충분하게 공급받기 때문에 이 원뿌리가, 이 열매가 건강하게 자라게 됩니다. 이게 건강해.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으는 포도 농사법이고, 이 농사법에 의해서 요한복음 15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려면은 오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너희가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그 열매가 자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됩니다. 항상 붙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붙어 있어야 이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고, 신앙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고, 이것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과 사랑을 표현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과 떨어질 수 없는 믿음, 사랑으로 연결되어서 돈득하게 맺어지는 이 관계. 어떤 시험이 와도, 어떤 시련이 와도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을 향한 믿음이 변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에게만 연결되어 있고 모든 것을 예수님과 관련해서 풀어 해석해서 그분의 뜻을 따르려고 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믿음이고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사단이 나를 아무리 무너뜨리고 시험을 하고 아무리 시련 시험을 하고 막 이렇게 해도 내가 주님을 향한 믿음의 본질이 벗어나지 아니하고 주님이 내게 주시는 그 말씀을 내가 부여잡고 그 말씀에서 어긋나지 아니하고 욥처럼 오직 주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중히 여기고 그 안에서 생활하고 하는 것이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고 예수에게 붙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자녀들을 책망을 하고 꾸지람을 하게 되면은 이 자녀가 부모와 있게 연결되어 있는 사람, 심하게 야단을 쳐도 연결되어 있는 사람은 아, 왜 그래? 하면서도 오히려 그 품에 더 안게 있게 되고 집 나가라고 악을 써도 집 안 나갑니다. 해초를 때려도 그냥 맞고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러면서 그 매를 맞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 아버지가 안아주면 그 품 안에서 울기도 하고 그 마음이 풀어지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런 사람들은 부모와 자녀와 붙어있는 관계라고 봅니다. 요즘은 어떻게 됩니까? 요즘은 이제 심하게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잘못했다고 해초를 때린다든지 그러면은 신고합니다. 바로 신고 들어갑니다. 그럼 바로 이제 와서 아이를 데려가 버립니다. 이와 같이 신고하거나 나는 어머니 아버지하고 못 살겠다고 집 나가버리거나 그냥 난 따로 살래 하고 이렇게 나가는 사람, 이 가정은 여러분 붙어있는 가정이 아니고 사랑하는 가정도 아닙니다. 이게 붙어있는 가정이 아니고 사랑하는 가정이 이렇게 되게 되면은 그의 인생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런 자녀들이 특별하게 잘 되는 것을 별로 보지를 못합니다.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생활을 살아가는 성도들 가운데서도 이 교회에서 시험 들었다고 저 교회 가고 저 교회에서 시험 들었다고 또 저 교회 가고 또 말씀 듣다가 시험 들었다고 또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말 심하게 하고 아 우리 목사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 좋은 신앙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을 보지를 못했어요. 믿음이 훌륭한 분들을 한 분도 보지를 못했고 이런 분들은 교회 안에서 이게 하나 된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과도 하나 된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붙어 있는 자녀는 죄송하다, 잘못했다, 다음부터는 잘하겠습니다, 다시는 안 그렇게 하면서 그 부모에게 붙어 있고 그 곁에 있습니다. 이게 붙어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야. 시험 들고 이리 깨지고 저리 깨지고 이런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어도 예수님을 떠나지 아니하여. 나를 살릴 수 있고 나를 회복시킬 수 있고 나에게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은 우리 주님뿐이다라고 그 주님에게 꼭 붙어 있어서 떠나가지 아니합니다. 교회 교우들도 마찬가지. 우리 목사님 아무리 나를 야단을 쳐도 허허 웃고 그냥 나가요. 아, 우리 목사님 나를 또 너무 사랑하신가 보다. 그래, 내가 그런 면이 있어. 내가 고쳐야지. 이러면서 붙어 있는. 이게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게 됩니다. 붙어 있어야 열매가 건강하게 자랍니다. 뿌리로부터서 오는 이 영양분을 우리가 충분하게 공급을 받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뿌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서 오는 영양분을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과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우리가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간에 뿌리를 내리게 되면은 오는 그 원줄기에서 차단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간에 내린 그 뿌리에서 오는 영양분을 공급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의 어떤 학식과 지식과 그 합리적인 방법에 여러분이 심취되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서 오는 은혜를 공급받지를 못해요. 그게 우선돼. 거기서부터 우선되니까. 대다수 모든 그 교우들이 보편적으로 그렇게 되는데, 우리 많은 성도들이 자기 교회 담임 목사로부터서 오직 거기에서만 말씀을 받는 성도들이 있는가 하면은 이제 방송 설교도 듣고 여기 가서 설교도 듣고 저기 가서 설교 듣고 요즘은 또 서재 가면은 그 서점에 가게 되면은 기독교 서점 가면은 설교집이 막 쏟아져 나와 이제. 그거 보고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서는 자기 교회 담임 목사 설교가 귀에 안 들어옵니다. 뭔 말을 했는지도 뭐 무슨 말을 한지도 몰라요. 이 잘 들어오질 않아요. 이게 여러분 이 원리인 거예요. 이 원리. 중간에 뿌리를 내리게 되면은 원래 받아야 될 이 영양분을 공급을 받지를 못하게 되고 곁가지에서 곁뿌리에서 공급을 받게 되는데 이것은 나의 열매를 튼튼하게 건강하게 결실할 때까지 자라게 하는 충분한 영양이 공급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서 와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서 우리가 영양을 공급을 받아야 돼요.
열매는 중간에 낙과되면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한다고 펄펄 뛰어도 중간에 우리의 믿음이 비틀어지거나 우리의 믿음이 예수를 향한 믿음이 어긋났거나 우리의 믿음이 예수로부터 떠나갔거나 그렇게 되면은 낙과되는 것인데 아무 소용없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에 우리 주님은 맺은 열매를 바라보고 찾으십니다. 맺은 열매를. 주님이 오실 때에 맺은 열매를 우리는 주님 앞에 보여드려야 되고, 주님 이렇게 해서 보여드려요. 2달란트와 5달란트 받은 것처럼 자기의 열매를 주님 앞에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맺은 열매를 보여줘야 돼요. 신앙의 열매를 거두는 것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의 열매를 내가 거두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거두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맺은 열매를 하나님이 거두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열매를 거두실 때까지 내가 맺은 열매가 중간에 낙과되지 않고 결실하여서 그걸 하나님 앞에 내놓아야 됩니다. 2달란트와 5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주님 여기 있습니다라고 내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주님 앞에 내놔서 거둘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붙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으로 붙어 있어야 돼요. 시험 들지 않고, 어떤 경우도 시험 들지 않고 기쁨으로 주님 앞에 말씀을 부여잡고 힘들면은 기도하고 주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우리 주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고 나는 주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붙어있기는 붙어있어요. 왼수 관계로 붙어있는 것이 아니라 싸움하는 관계로, 시험든 관계로 붙어있는 것이 아니라 어둡고 힘든 가운데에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돌보시고 반드시 주님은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고 나를 회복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 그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사랑의 관계로 붙어있고 사랑의 관계로 맺어져야 됩니다. 아멘. 이럴 때에 우리가 주님으로부터서 충분하게 영양을 공급받게 되어서 그리고 우리가 그것이 잘 자라게 됩니다. 말씀은 나를 자라게 하는 영양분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고 순종할 때에 나를 자라게 하는 이 자양분이 말씀이 되어지게 됩니다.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는 점점점 더 자라게 되고 결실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됩니다. 시편 1편 3절 말씀처럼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다. 시냇가에 심어져야 이 나무가 잘 자라게 되고 때에 따라 잎이 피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되고 그 열매가 결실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품 안에 있어야 우리의 삶 속에서 이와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맺게 되고 그 열매가 중간에 낙과되지 않고 잘 자라서 하나님이 찾으실 때에 여기 있습니다 라고 내놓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15장 1절 말씀에 내가 참 포도나무요. 예수님은 포도나무라고 말씀했습니다. 내 아버지는 농부다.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 재버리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고 이를 깨끗하게 하신다. 나무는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나무이십니다. 나는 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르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열매는 나의 삶입니다. 내 삶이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열매는 나의 삶에서 찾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요. 어떻게 사느냐? 그 삶 속에서 내가 원하는 열매가 있냐 없냐, 맺고 있느냐 맺고 있지 않느냐, 이걸 주님이 찾으십니다. 그래서 이 주님이 찾으시는 이 열매를 맺을 때에 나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고 생활할 때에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됩니다. 우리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점점점 자라갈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그 열매를 하나님께서 거두실 때는 우리는 영생의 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열매를 하나님이 거두실 때에 내가 영생의 은혜를 누리게 되고 영생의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는 하나님의 나라에 필요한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열매나 필요 없어요. 이 세상의 열매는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필요한 열매를 우리가 맺어야 됩니다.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데에 필요한 열매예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데에 필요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찾고 계십니다. 내게서.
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열매를 맺으려면은 예수님에게 꼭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사랑으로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사랑. 사랑으로 주님 앞에 깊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사랑으로 붙어 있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 이 단어에 대해서 사랑으로 예수님께 붙어 있고 사랑으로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많은 묵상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붙어 있는 것이 어떤 것인가? 성경은 우리에게 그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묵상하고 성경을 묵상함으로 사랑으로 붙어 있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 사랑으로 붙어 있는 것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찾으려면은 여러분들이 부모와 여러분의 관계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 관계 속에서 사랑으로 붙어 있는 것이 어떤 행동들이고 어떤 처신들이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생활하는 것이 사랑으로 붙어 있는 모습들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그 답을 우리가 가족 간에서 우리 이웃의 사람의 관계 속에서 충분하게 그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로 붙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